아까로 짱 예쁘다.
아주 좋아. 저거예요. 저거 보세요, 여러분. 저거 저거예요.
MZ 특집!
MZ 세대들 사이에서 핫한 음식을 저희가 한번 먹어볼 예정입니다. 감자와 밀가루를 반죽해서 동그랗게 빚어낸 뇨끼 음식입니다. 근데 푸짐하다 그래도. 야, 진짜 맛있다. 이게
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집의 가장 메인일 건데.
어우.
와, 뇨끼 진짜 좋아해서 자주 먹으러 다니는데 진짜 맛있어요.
솔직히 근데 하나만 물어봅시다. 지금 MZ 세대 많이 오는데 이런 꼬라지로 오는 사람이 있습니까? 이게 특히 있어요. 두 번째로 맛볼 MZ 세대가 굉장히 좋아하는 음식, 원조 나고야식 마제소바를 다양하게 맛볼 수 있는 마제소바 가게에 왔습니다.
저희 마제소바를 드시지 않고 마제소바를 드셨다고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.
아, 너무 좋다. 와, 진짜 감칠맛을.
마제소바 먼저 드릴 거고요.
이게 기본. 네, 기본.
네.
안에가 너무 부드럽네. 오.
아, 정말 맛있다.
퍼스널 컬러 그 선생님을 제가 모셨거든요.
당신 우리 형 놀리러 왔지?
세훈아 괜찮아.
당신 어디야? 어디서 온 거야?
나는 괜찮아.
어?